어, 되고 있어.
아이고.
녹화는 처음이야.
이씨.
예.
다 살려줘! 나 이거 깰 수 있는데.
나도 깰 수 있는데.
아이씨.
야, 난 고모드야.
근데 하나 너무 빨라. 근데 여기 7에서 좀 잘 죽어.
잘하네. 오,
여기서!
깰 수 있어? 아까 이거 깼어?
근데 원래 어떻게 100이 있을 거야.
이거 깼어?
깼지? 하지마.
진짜 깼어?
하지마 못할 수도 있지. 근데 이거 깬 사람 많아? 똑똑똑똑똑
도도도도.
뚝뚝뚝뚝뚝. 아씨, 죽었다.
너는 손이 빨라야 된다. 오와.
남은 볼 24분이다.
나는 진짜 빠르다. 아침 햇살 해보겠다.
진짜 아까워, 씨.
나도 해봐봐라.
근데 처음에 왜?
렉 걸릴걸? 렉 걸리네. 어, 렉 안 걸려.
방패 없으니까 그러지. 그래! 근데 아침 햇살 정말 오랜만이다.
어?
아침 햇살 정말 오랜만이다.
겁나 오랜만이지.
나 근데 이런거 먹었는데. 먹기 어려운데. 와, 진짜 오랜만이다.
어, 렉 걸린다. 녹화 때문에.
내 목소리는 들려?
응, 들려.
따따따따.
어, 렉 걸려라.
그래서 일부러 줄게.
안 돼.
뚠. 근데 저거 먹기 어려워. 그냥 바로 갈 수가 없어.
오.
여기서 길 잃어버렸어. 길 잊어버려.
어, 렉 걸려.
죽으면 안 돼! 녹화야! 오씨, 아까부터.
와, 이걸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깨면 진짜 고수 인정이다.
아!
뚜뚜뚜뚜. 기계동력.
어우, 렉 걸리라.
아우.
근데 태양형가 있어서 동정 있네.
아, 렉 걸려!
근데 안 죽어. <laughs> 이때까지 계속 안 죽었어.
어이?
오이씨! 렉 걸리.
렉 걸려!
잠깐만. 근데 이상하게 렉 걸리는데 왕관 있을 땐 그냥 렉이 안 걸려. 이상하다.
아!
우와!
와, 그거 부딪혔는데.
따다다다다다다!
아, 이거 안 돼.
이제!
곱빼기 3개다.
김미연 들려주세요! 기다려라!
안 돼!
왜? 뭐해?
그거 하나 연구하려고 이렇게 힘들게 했어.
아! 10개라도 모아야지.
더 힘들게 모아야 돼.
생일 파티?
안 돼.
쉬워?
오케이!
오케이, 유적! 유적.
유적 깨야 돼.
유적 71% 찍었어. 고속모드 작동.
영국가, 야, 너 여기 눌러야 돼.
고속모드 작동! <laughs> 뚜영.
요것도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왜 녹화가 끝이 안 나나?
아, 이거? 아, 이거 그냥 게임을 나가면 끝이야. 녹화는.
근데 형아거는 녹화가 잘 되잖아.
게임 툴즈 녹화기 때문에.
응.
라라라라라라. 아우, 렉 걸려.
아우, 근데 왕관 있을 때 렉이 안 걸립니다.
그렇습니다.
이상합니다.
후루루루.
근데 롤링스카이가 좀 재밌어졌습니다.
구독자도 1억 명입니다.
아닙니다!
맞습니다.
석찬이가 제 구독한 거 알까요?
아닙니다.
누나 영상 몇 개 찍어야 해, 이제?
응? 지금 한 개밖에 안 올렸으니까 두 개 올려야지.
근데 어떻게 해서 녹화를?
응? 지금 하고 있잖아.
최고 기록이 72입니다. 아! 오! 최고 기록에서 죽었다. 최고 기록이 근데 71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우와!
아!
고도모드 작동입니다.
오케이.
방송에 쓰면 고도모드 작동. 전 가만히 있겠습니다. 이렇게 근데 형, 우리나라에 욕이 없지? 그럼 오늘 며칠이지?
17일.
아! 일만 있으면 운동이다. 오늘 무슨 날인데?
응, 오늘? 아니, 오늘 금요일.
그러니까, 금요일인데 무슨 날이잖아.
응. 어, 맞네?
아! 내가 여기를 눌렀어. 근데 다시 누르면, 그냥,
더 빨라져. 더 초고속 모드.
근데 또 누르면, 또 누르면.
신모드.
뚜! 신모드. 뭐 신모드가 뭐야, 신모드는? 롤링? 신모드? 오!
신모드야, 이게.
네, 이 세상에서 형아, 롤링, 신? 지금 망간 몇 개 먹었죠?
이제 한 개.
아이씨, 망간이 얼마 안 나온대. 아, 오!
아직 이제 두 개야, 이게. 두 개.
와.
세 개.
끝입니다.
와, 완전.
안 돼!
아직도 안 되냐.
거기.
야, 5개는 모아야 돼, 그래도.
그래. 네 개?
야, 그러면 그거 써야 되잖아. 어!
어디?
아까 전에 해가지고 이거.
어!
야, 이거 세 개, 세 번 누르면 이게 신모드야.
신모드. 1, 2, 3. 근데 이거 누가 부르는 것 같지 않아? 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 맹맹맹맹맹맹맹맹맹 땡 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 맹맹맹 띵띵띵띵띵띵띵띵 뚜루루뚱뚱 뚜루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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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뚱.
근데 이런 건 어렵죠? 와, 최고로 넘었다. 저거 왜 안 먹습니까?
어려워요.
두 번째 한 건이 제일 어려워요?